로프 지지대 감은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. 그래서 지지대에 감게 되면 현재는 네 가닥이 되죠. 그래서 짧은 가닥을 감게 되면 세 가닥이 되죠. 세 가닥을 감는다는 얘기입니다. 감아줍니다. 감아서 끝가닥을 원가닥과 함께 두 번 감습니다. 감아서 당겨주고 반대로 당겼죠. 당겨주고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를 감았죠. 끝가닥을 찾게 되면 세 가닥이 남습니다. 세 가닥을 감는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당겨서 감아야 합니다. 실전에는 감고 끝부분을 2회, 물론 한 번 넣어도 됩니다. 두 번 넣는다는 것은 더욱 안전을 기해 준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이게 당기죠. 자, 되겠죠? 두 겹 로프를 지지대에 감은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풀 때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에 감싼 후 끝가닥을 이용해서 감는다는 거죠. 감는다는 겁니다. 물론 여기서 끝가닥을 고리 속에 지금 현 상태처럼 넣어줘도 됩니다. 반대편에 선택을 잘못했죠. 반대편을 당겨야 됩니다.
자, 두 겹 로프 그래서 끝 로프를 이용해서 회전해 줍니다. 회전해서 끝가닥을 고리 속에 한번 넣거나 아니면 좀 더 안전을 위해서 두 번 넣어주면 빠지는 현상이 줄어들겠죠, 아무래도. 자, 이거 당기면 되겠죠. 다 흔들어서 균형 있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풀 때는 로프를 풀어서 당겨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지대를 감싼 후에 끝가닥을 이용해서 원로프를 감았습니다. 여기서 이게 원로프죠. 긴 로프입니다. 긴 로프를 좌측에서 감습니다. 좌측에 감아서 들게 되면 두 개의 고리가 들리는 거죠. 이 틈 사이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현재 매듭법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끝가닥을 한 겹 하게 되면 보다 안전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. 로프를 지지대에 감싸서 원가닥을 한번 감았습니다. 360도죠. 뭡니까? 부딪히면 360도죠. 여기서 좌측에 있는 긴 로프를 한 번 더 감아주는 거죠. 감아주는데 여기서 두 개의 로프를 들게 되면 이 공간이 나오죠. 아래로 집어넣어 주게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다 안전을 하게 하려면 마무리를 한 매듭을 해주게 되면 튼튼한 매듭으로 되는 거죠.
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. 로프를 감싼 후에 360도를 회전했습니다. 한번 회전을 했습니다. 이 고리를, 긴 가닥이죠. 좌측에 있는 로프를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 이 두 개의 고리가 나오죠. 로프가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의 로프 아래로 공간 속으로 넣어서 당겨서 당기면 매듭이 완성이 되는데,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싶다면 마지막으로 한 매듭으로 처리해 주게 되면 아주 탄탄한 매듭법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지지대를 감싼 후에 로프를 회전했습니다. 회전했습니다. 회전하고 다시 이걸 감싸죠. 반대로 돌아갑니다. 반대로 설명이 되니까 이렇게 되죠. 들어서 공간 속으로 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면 한 매듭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부분은 로프를 반대로 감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게 되면 조금 전에 마지막 그 외에 두 개의 설명이 되는 거죠. 이렇게 감게 되면 이렇게 원로프죠. 감아서 들면 공간 속으로 집어넣게 되면 세 번째 것 제외하고는 동일한 설명이 되는 거죠. 당겨지면 매듭이 완성이 되면서 한 매듭을 하게 되면 아주 튼튼한 매듭으로 굳혀진다는 거죠.